됩니다, 여러분들. 올데이 프로젝트 이거. 네, 떨어지는 거 없습니다.
마구마구 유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한명재입니다. 오늘 경기 상당히 중요한 경기인데요.
누구야 이거? 또 아이디를 바꾼 거 같은데 누가?
김시진 선수 오랜만에 보는데요.
김시진 선수, 자, 이 투수의 투구를 한번 지켜볼까요?
아, 이거 놈코치네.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바꿨네. 뭐야? 이거 덕질하시나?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오오오 오오오
쳤습니다. 배트 중심에 맞은 공 멀리 날아갑니다. 담장 쪽 담장 넘어갔습니다. 홈런!
이 홈런 한 방으로 공격팀이 한결 여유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대폭망. 아씨. 아, 근데 이거 잘 치긴 했다. 아, 이거 잠실이어서 공 주면, 아, 점수 주면 안 됐었는데 이거 큰일이네.
공은 우익수 쪽으로 날아갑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많이 힘들어지는데? 아, 아쉽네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타자가 깜짝 놀랐습니다.
그냥 저도 바로 이닝이터 쓸 걸 그랬나.
스트라이크입니다.
아, 그러니까 잠실이고 바람 죽어 있어가지고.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 2루수 잡았습니다.
아, 패착이다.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오, 멀리 멀리 나가.
중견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이 게임 진짜 현질하면은 난이도 진짜 지금 메타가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이 돈 찍루 메타가 거의 역대급이거든요.
우익수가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이 게임이 지금. <gasps> 잠시만요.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원볼.
아, 이거 뭐가 이거 잘못 들어갔는데 타순이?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1루 아웃입니다. 이승엽 선수군요.
라이언킹 이승엽 선수, 아, 여기서 보게 되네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어우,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오우,
타석에 들어서는 양의지. 방망이가 헛도는군요. 스윙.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투수 결국 교체하네요.
타순이 이거 잘못 들어가 있네.
몸쪽 공 타자 그냥 기다립니다.
아, 아까 뭐 구자욱 넣고 뭐 이러다가 타순 꼬였구나.
스트라이크. 삼진. 타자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이런.
타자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랭커들은 그러지 않을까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안타입니다.
아, 막 뚫리네.
안타. 수비수를 가르는 시원한 안타가 나왔습니다.
이제 그거는 이제 피치 터널 이용하는 거랑 어중이 투구 이용하는 거 그런 것 때문에 그렇습니다.
투수공을 제대로 받아치네요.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막 뚫린다, 막 뚫려, 씨. 막 뚫려.
투수를 교체.
네, 못 당기게.
중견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진짜 정석대로 던지겠습니다. 못 밀게.
스트라이크.
님 당겨치세요.
절묘한 공입니다.
약간 이 마인드.
공이 매섭군요. 타자 삼진.
승부구가 제대로 먹혔습니다.
박재홍 무서운 타자죠.
리틀 쿠바 박재홍 선수, 이 힘과 정확성을 두루 갖춘 선수입니다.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1454.
몸쪽 높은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지고 있다 보니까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반발력? 아! 으아!
수비수 슈퍼캐치.
반발력 안 되네요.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대단합니다, 이 선수.
이것이 잠실인가? 반발력 좀 아쉽네.
스트라이크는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투 스트라이크 노볼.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소가금 희망. 저도 이제 소가금은 솔직히 아닙니다.
노 스트라이크 투볼.
중가금도 아니고 소가금도 아닌 약간 그 사이인 것 같아요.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스트라이크
저쪽이었네요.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리드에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와, 이거는 아쉽다.
좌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딱 치고서 어? 이랬는데 아니네요. 아이고, 자, 아쉬워라. 아쉽다. 방금 건 좀 아쉽다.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못 밀게 유도하고 있습니다.
수비 공을 안전하게 잡아서 아웃시킵니다.
진짜 정석 투구하고 있습니다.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박정진, 최지강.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감독의 생각을 한번 믿어볼까요?
중좌가그? 오케이, 오케이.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좌익수 뜬 공 잡아냅니다. 아웃.
이것도 못 당기게 정석 투구 피칭 간다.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바깥쪽 완전히 빠지는 볼입니다. 볼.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여기서 삼진은 정말 아쉽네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아, 거깁니까?
스트라이크. 이 상황에서 바라만 보고 있는 삼진은 아쉽습니다.
아하, 씨.
타석에는 박진만.
아쉽네. 하나, 제발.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스윙, 스윙입니다.
와.
스윙이 너무
아, 나 강화포크 왜 이렇게 속냐?
투수를 교체하나요?
아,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강화포크 두 번에 9회가 그냥 무너져 버리네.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수비, 공을 안 경기 종료됩니다.
아, 씨.
오늘 경기 양팀 다 야구 참 맛있게 하네요.
아, 끄, 아깝다.
좋은 경기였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즐거운 게임하고 계시죠? 오늘 경기 중계를 맡은 캐스터 한명재입니다. 이번 경기 역시 흥미로
아, 제발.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14만은 뭡니까, 여러분들?
스트라이크.
14만 저 처음 만나보는 것 같은데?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13만은 뭐 만나봤던 것 같은데. 와, 14만은 이거.
스트라이크.
와우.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삼진입니다.
타자는 투수와의 수싸움에서 진 거죠, 저건.
오, 이승엽 선수군요.
저는 밴덴헐크 비추.
아시아의 홈런왕 이승엽. 투수가 조심해야 됩니다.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별론 것 같아.
스트라이크. 스트라이크.
이분 누구예요? 노이츠? 뭔가 이분도 닉변하신 건가?
아, 볼에 조선의 4번 타자 이대호 이제 타석에 들어섭니다.
노이츠? 누구시지?
빅보이 이대호 선수 타석이 꽉 차는 느낌이죠. 조선의 4번 타자로서 KBO를 대표하는 거포입니다. 2010 시즌에는 도루를 제외한 타격 전 부분에서 1위를 차지하며 리그를 지배하였죠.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여러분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이터널이 이렇게 빡세답니다.
볼. 잘 맞췄습니다. 이 타구는 높게 떠서
으아, 타이밍 제대로 걸렸다, 씨.
팔로스윙이 오늘 이 선수 제대로입니다. 아주 공이 쭉쭉 뻗습니다.
아, 오히려 개스라고 생각하고 체인지업 던졌는데, 아, 이거 좀 아쉽네.
쳤습니다. 수비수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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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결국 넘어갑니다.
와, 이거 더 뺐어야 돼. 네, 진짜 실수했다, 씨.
펜스를 넘깁니다. 홈런.
이 홈런 한 방이 오늘 경기에 어떤 영향을 줄지는 아무도 모릅니다.
정신 차리자. 잠시만요, 여러분들. 잠시만요. 지금 비상입니다. 지금 좀 살짝 멘탈 나갔거든요, 지금. 잠시만요.
한가운데 공을 그냥 보내네요.
지금 방금 그렇게 던지면 진짜 제가 항상 주장하는 거, 볼 던질 거면은 진짜 푹 빼야 된다.
스트라이크. 한참 빠진 공에 헛스윙을 하는군요.
이거를 지금 멘탈 나가가지고, 씨.
삼진, 삼진, 삼진 아웃.
볼을 골랐어야 되는데
야, 씨. 잠시만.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볼입니다.
내가 기본을 안 지켰어.
볼.
멘탈 나가가지고.
쳤습니다.
아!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 안타, 완전히 빠지는 안타입니다.
이런 안타는 투수를 아주 미치게 하거든요.
뭡니까?
정말 힘들게 하는 안타거든요.
쳤습니다. 큽니다.
와, 일단 동점, 씨.
큽니다.
일단 동점.
넘어갑니까?
오케이.
넘어갑니까? 결국 넘어갑니다.
여러분들 죄송합니다.
홈런.
잠깐 저 채팅 죄송합니다.
아, 대단한데 이 선수.
저 잠깐 집중 좀 할게요.
동점으로 따라붙는 홈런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이 경기 정말 모르겠는데요.
멘탈 좀 잡읍시다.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스트라이크. 너무 공을 빼는데요, 투수. 볼이에요. 몸쪽 공 타자 움찔합니다. 스트라이크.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양현종 빨리 내릴 수 있겠다.
쳤습니다.
아, 연투였습니까?
멀리 갑니다. 수비수 플라이볼을 처리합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아, 일당 더 했어야 돼.
중견수의 슈퍼캐치.
까비 까비.
아, 저런 플레이에 팬들이 야구장에 오는 겁니다.
지금 힘 빠졌거든요?
볼, 볼, 볼입니다.
이거 하나만 걸려라. 지금 힘 빠졌으니까 하나만 걸려라 진짜.
스트라이크 존을 살짝 걸쳤군요.
제발요.
스트라이크.
제발 하나만.
이 투수 카운트를 잘 잡습니다.
아씨.
스트라이크.
탐욕 스윙 버려라 씨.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스트라이크 삼진 아웃.
아, 대기했나요?
에이, 진짜 저런 스윙으로는 공을 맞출 수가 없습니다.
까비 까비. 일단 실투 도움 받았으니까 나도 멘탈 잡고 하겠습니다.
공이 너무 빠집니다. 타자 잘 골라냅니다.
아, 시간이.
투수를 교체하나요?
이 투수 어느 정도의 구위를 보여줄까요, 오늘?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아, 이분이 보니까 조금 개스도 섞여 있는 것 같거든요?
볼입니다. 볼. 공 떨어진 타자 움찔합니다.
이걸 어떻게 공략해야 되지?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여기서 안타가 터집니다. 안타.
당겨치기 유도하긴 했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걸?
정말 잘 쳤어요. 아, 이 선수 야구 센스가 정말 좋아요.
저 공에 스윙을 하네요. 투수 너무 조심하는데요.
아, 이거 공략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분을?
볼입니다. 볼. 볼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기본적으로 타자 타율이 좀 이터널 치고는 낮은 편이잖아요.
볼인데 스윙을 합니다. 헛스윙.
왜냐면 우린 또 AI도 만나고 하는데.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그리고 붕붕이 하고 이러는 거 보니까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는데요. 수비수 슈퍼캐치.
저 선수 오늘 수비 정말 예술입니다.
S를 좀 하시는 것 같은데, 아, 이거를 공략을 어떻게 해야 되지 이거? 모르겠네.
볼, 볼입니다. 타자가 잘 참는군요. 감독 고심 후에 선수를 교체하는데요.
아, 투수 결국 교체하네요.
원 스트라이크 원볼.
야, 이거 직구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씨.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방망이를 빗나갑니다. 스윙. 공이 매섭군요.
와, 다행이다 씨.
볼을 휘두르나요? 타자 볼을 골라냅니다. 볼. 아, 저 공을 스윙하는군요. 스트라이크. 빠졌네요. 볼입니다. 볼.
아, 이거 충현아, 한 번만 도와주이소.
투수를 교체하나요?
여기서 감독이 어떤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충현아.
공을 매섭군요. 타자 삼진.
지금 공은 좀 위험한데요. 타자가 기다리네요.
오, 위기 넘겼다. 씨, 일단 위기 넘겼고요.
다행입니다. 이만수 선수 공격뿐 아니라 투수 리드에 있어서도 재능이 정말 뛰어나요.
제발 하나만.
투수를 교체하나요?
어떤 결과가 나올지 기대되는데요.
낮은 공 스트라이크입니다. 원 스트라이크 투볼.
빠른 공 하나 올 것 같거든요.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빠른 공.
오늘 투수가 스트라이크.
아, 볼이다 저거. 씨. 방향은 맞았는데 저거 볼이네요. 아, 까비까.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볼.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아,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
그렇죠. 이렇게 쳐야 되거든요.
아, 까비.
타석에는 박진만.
까비, 까비, 까비.
투수를 교체하나요? 쳤습니다. 공은 스트라이크 존으로 날아갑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강화포크 때 미치겠네 내가 씨.
3루수 잡아냅니다.
골건네.
스트라이크. 절묘한 공입니다. 투수 너무 조심한 주자 베이스를 완벽하게 훔쳤습니다. 도루 성공.
하나만, 제발 하나만.
타자, 투수 타이밍을 제대로 빼앗았는데요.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타자 공을 잘 골라냅니다. 볼입니다. 쳤습니다. 수비수가 공을 따라가 중견수 쪽 안타입니다.
일단 뚫었다.
오늘 배트가 잘 맞는 날인가 본데요, 이 선수.
일단 뚫었다. 씨. 한 번만 더.
오늘 1타수 1안타.
아, 타격감 괜찮아요.
여기서 투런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터무니없군요.
중견수가 뜬 공을 잡아냅니다.
터무니없군요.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그래도 바람이 죽었거든요, 여러분들.
오늘 경기 아직 안타가 없습니다.
아, 저 공을 스윙하는군요. 스트라이크. 볼, 볼, 볼입니다. 타자 주저하지 않고 골라냅니다. 볼. 아, 삼진이군요. 삼진으로 물러납니다. 오늘 2타자 1타수 무안타인데요.
아, 오늘 아직 안타가 없네요.
쳤습니다. 수비수 공을 따라갑니다. 수비수 슈퍼캐치.
오늘 정말 멋진 수비를 보여줍니다.
와, 다행이다, 씨.
대단합니다, 이 선수.
당겨쳐서 다행이다, 씨.
어이없는 공에 스윙을 하고 맙니다.
당겨치셔서 다행이다, 씨.
스윙. 노련한데요. 볼을 골라냈어요.
바람 탔으면은, 오우, 무서울 뻔했네, 씨.
볼. 타자가 컨디션이 좋군요. 볼을 골라냅니다.
아유. 진짜 정석 피칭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제 머리 안 쓰고.
투수를 교체하는
이것도 이제 밀어치시라고.
투스트라이크 투볼.
밀어치시라고. 이것도 밀려라.
삼진, 삼진, 삼진입니다.
오케이.
아, 저건 아니에요.
경기 종료.
아, 오늘 흥미있는 경기였어요. 승패를 떠나 양팀 선수들에게 박수를 보냅니다.
실투가.
여러분, 그럼 다음에 뵙.